보험을 진심으로 대하는 남자 정닥터가 돌아왔습니다. 인사 먼저 드리고 시작할게요. 구독자 여러분, 애청자, 가입자 여러분, 시청자 여러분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. 정닥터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여러분 할까 말까 <laughs> 고민을 많이 하고 영상을 준비한 거는요, 바로 엄청나게 여러분 궁금해하시고 반응이 뜨거운 무해지 10%형입니다. 뜨겁습니다. 날씨가 뜨거운 것보다 무해지 10%형의 절판이 뜨겁습니다. 걱정되잖아요. 이거 괜히 놓쳤다가 보험 나중에 비싸게 가입할까봐 여러분들 아마 많이 알아보실 텐데, 자, 오늘 영상을 통해서 절대 그럴 이유가 없다. 자, 두 가지 말씀드릴게요. 먼저 결론부터 갑니다. 첫째, 자, 무해지 10%형의 절판은요, 모든 보험사가 그런 게 아니에요. 상관이 없어요. 자, 일부 손해보험사만 일부 무해지 절판을 합니다. 둘째, 그럼 무해지 절판을 하면 보험료가 정말 싸냐? 13일 안에 계약하는 게 정말 보험료가 싸냐? 아닐 겁니다. 자, 두 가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, 자, 40세 남자. 보험료가 사실 나이가 많으면 더 격차가 많이 일어나요. 자, 40세 남자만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51,000원. 이거 여러분 무해지 10% 손해보험 거예요. 여러분들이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다 알고 있는 회사예요. 자, 51,754원에 보장 내용 어떻게 들어가는지 보겠습니다. 자, 어떤 암이든 일반 암일 때는 3천만 원, 20년 납 90세 만기고요. 자, 각각의 유사암일 때는 2천만 원. 이게 여러분 최고 한도입니다. 최고 한도예요. 어? 2천만 원 이상 넣을 수 없어요. 자, 보험료가 얼마라고요? 40세 남자 5만 1,000 얼마입니까? 자, 51,754원. 이거 13일 안에는 가입해야 된다. 난리 부르스 춥니다. 자, 그러면 이게 왜 중요한 게 아닌지, 왜 여러분들에게 피해인지 알려드릴게요. 자, 정닥터가 약 1년 전부터 <laughs> 1년 넘었지요. 찢어서 해드리는 혼합설계. 자, 보겠습니다. 40세 남자 무해지 10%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. 자, 보장 보면은 보험료가 일반암 어떤 암이든 3천, 각각 유사암 각각 3천, 보장이 더 커요. 보험료 얼마냐? 43,945원.
갑자기 뒤통수를 맞은 것 같아요. 자, 무해지 10%형 절판 뭐 난리 났다 떠드는 설계사 여러분, 장사꾼이다. 장사꾼. 안 좋은 것도 좋아요. 이렇게 판매하는 장사꾼. 객관적이어야지요. 솔직해야지요. 자, 이게 여러분 오늘 있던 게 아니고 갑자기 뚝 떨어진 게 아니고 1년 전에도 여러분 이렇게 판매했어요. 훨씬 환급률도 높았어요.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거는 속고 있는 거야. 이게 1년 전에는 완납 후 환급률도 여러분 굉장히 높았어요. 거의 막 90%, 100%씩 나왔어요. 지금은 여러분 완납 후 환급률이 50%인데 이것도 손해보험보다는 좋아요. 생명보험이 누적도 크고 유사암의 한도도 크고 보험료도 더 저렴하고. 자, 무조건 정닥터는요, 하늘이 두 쪽 나도 <laughs> 하늘이 두 쪽 나도, 자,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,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자, 하늘이 두 쪽 나도, 자, 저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, 자, 혼합설계다. 혼합설계 해야 된다. 왜? 암은 암 제일 싼 대로, 2대 질환은 2대 질환 제일 싼 대로. 운전을 여러분 누가 90세까지 합니까? 계속 법률이 바뀌고 보장이 바뀌는데 운전은 운전자 보험만, 상해는 상해보험만, 암은 암보험만, 2대 질환은 2대 질환만, 이런 식으로 내 어떤 가족력이라든가 생활습관이라든가 내가 걱정하는 어떤 위험에 따라 상품은 찢어야 된다. 모든 보험회사가 여러분 보험을 다 저렴하게 파느냐? 그게 아니에요. 어느 회사는 암을 저렴하게 팔고, 어느 회사는 뇌심장을 저렴하게 팔고, 어느 회사는 상해보험을 저렴하게 팔고, 어느 회사는 운전자 보험의 보장을 또 다 다르게 팔기 때문에 찢어서 혼합설계를 해야 여러분들에게 유리할 텐데, 이거는 정말 설계사를 잘 만나셔야 돼요. 자, 절판 빼이라는 장사꾼 그만 속자. 여러분들 정말 제가 부탁 말씀드리는 겁니다. 자, 제가 블로그에 연령별 보험료 다 뽑아놨어요. 세상에서 가장 예쁜 드라마 이런 거 있었잖아. 세상에서 가장 예쁜 암보험, 가장 싼 암보험. 자, 보험료가 부담되면은 30년 납하세요. 3만 원이 안 나와. <laughs> 미치겠어. 최저보험료가 3만 원인데. 자, 30세 쭉 해서 40세 여러분 이런 식으로 일반암도 3천, 유사암도 3천. 뭐 유사암이나 소액암이 왜 중요하냐, 제자리암이나 경계성 종양이 왜 중요하냐, 보상 실무를 조금만 알면은 다 이거는 여러분 다 아는 거죠. 왜냐하면 우리 신체상에 있는 위나 대장이나 갑상선이나 또는 뭐 유방이나 자궁이나 뭐 난소나 접립선, 방광이나 뭐 피부나 다 암이 생길 수 있는데, 아유 감사합니다, 침윤이 되지 않았네요, 전이가 되지 않았네요 라고 하는 게 영기암이에요. 제자리암이나 대장점막내암이나 갑상선암이나 이런 건 여러분 생존율이 100%인 거니까. 그런데 암도 뭐가 돼요? 재발이 돼요. 양성종양도 왜 내시경 1년 뒤에 또 하라고 해요? 혹시 또 종양이 생겼는데 그게 악성의 성격을 가진 고등급 이형성의 나쁜 세포 변화가 일어날까 봐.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거 미리 유사암 3천, 5천 준비해야 나중에 건강하게 보험 잘 유지하면서 혜택 받죠. 만약에 내가 이거 이상 있으면, 조금이라도 이상 있으면 보험 못 들잖아요. 자, 한도 커야 된다. 보험료 저렴해야 된다. 그 다음에 따져보면은 암이 싼 회사가 있다. 자, 무해지 10% 절판 조심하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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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 마치겠습니다. 정닥터였습니다.